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주 운정 참주교에서 나온 대한민국의 자유와 정의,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이 24살 청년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나라의 근본을 흔드는 위험한 시도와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를 통해 더불어민주당의 반국가적 행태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첫째, 더불어민주당의 무분별한 탄핵 시도는 국가의 안정성을 심각하게 해치고 있습니다. 헌법과 법치주의는 국민 모두가 지켜야 할 기본인데 그들은 29번에 걸쳐 탄핵을 시도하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이익을 위해 국민을 이용하는 행위 아닙니까? 둘째, 국가의 안보를 약화시키는 간첩법과 국가보안법 폐지를 시도하는 것을 규탄합니다. 이 법들은 국민의 안전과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그런데도 이 법들을 폐지하려는 시도는 반국가 세력을 보호하고 국민을 위험에 빠뜨리는 행위와 다름이 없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분명히 외칩니다. 간첩법과 국가보안법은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맞습니다.
셋째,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표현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억압하려는 시도를 반대합니다.
반대한다.
이 법이 통과되면 동성애를 죄라고 설교할 수 없게 될 뿐만 아니라 한다면 목회자들은 수천만 원의 벌금을 물거나 감옥에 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악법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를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용납할 수 없다.
그리고 묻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알고도 침묵하는 교회! 그리고 목회자들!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어디 있느냐?
진리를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할 교회가 왜 침묵하고 있습니까?
소리를 내라.
개혁교회 목사님들, 성도님들, 이제는 나와서 함께 외쳐야 합니다.
나와라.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 일어서야 합니다.
일어서자.
마지막으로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하여 선관위는 투명성을 위해 서버를 공개해야 합니다.
공개하라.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도 부정선거의 증거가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관위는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자세로 서버를 공개하고 모든 의혹을 해소해야 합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대한민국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헌법과 자유를 지키기 위해, 우리 후손들을 위해 더 나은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 일하신 윤석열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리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이 추운 날씨에 나와 계신 어르신분들, 청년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윤석열 힘내라!
윤석열 힘내라!
윤석열 힘내라!
윤석열 힘내라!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사형!
이재명 사형!
감사합니다.